남들이 쉽게 도전하지 않는다는 점을 공략해 시작했다는 숙주 재배. 그 과정이 얼마나 어려운지 하나하나 보여준다는데요. 아하, 이게 다 뭔가요?
이거는 원료인 녹두입니다. 녹두. 5톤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개수로는 200포대가 되죠. 200포대 정도면은 저희가 한 두 달 정도면은 다 소비가 됩니다.
와우, 엄청난 양이네요. 이제 연두빛 녹두가 어떻게 숙주가 되는지 좀 볼까요? 일단 녹두를 씻어주는데요. 이야, 녹두 시원하겠다.
더우시죠? 이거 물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 물을 마시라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우리 후디 PD, <laughs> 물이 어떻길래 권하시는 걸까요? 어서 말을 해.
냉장고에 들어있던 물도 아닌데 엄청 시원하네요.
그렇죠.
네.
이 보통 물이 아니에요.
보통 물이 아니라고요? 물이 그냥 다 물이지 뭐가 다를까요?
이게 지하 150m 이상에서 그 암반수에서 나오는 천연 암반수 물입니다. 이게.
매년 받는 수질 검사에서 깨끗함을 인증받고 있는 150m 암반수. 숙주를 재배하기 위해 농장 이전을 계획하며 지하수부터 팠을 정도로 공을 들였답니다.
세척은 한 3회 내지 한 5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흙이라든가 먼지, 이물질 같은 게 녹두한테는 아주 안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깨끗이 씻지 않으면은 녹두가 부패되거나 썩습니다.
오염물 제로에 도전하며 씻고 또 씻고를 반복하는 부자농부. 이제 끝인가 했더니 다른 호수에 물을 붓습니다. 이 물은 또 뭔가요?
기존에 세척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15에서 한 16도 정도의 찬물인데요. 지금 요 보일러에 70도의 온도를 여기다가 같이 희석을 해요. 해서 39도의 온도를 맞추고 있습니다.
냉수와 온수를 섞어 더도 덜도 말고 딱 39도 이어만 하는 작업.
요 안에서 39도의 온도가 맞았을 때는 그때부터 3시간을 이 안에서 불리고 있습니다. 처음 녹두보다 한 3배 정도 불어났을 때, 크기가 컸을 때, 그때 이제 건지기 시작합니다.
원료부터 불리는 온도와 시간까지 뭐 하나 허투루 하는 과정이 없습니다.
이 녹두의 생명은 원료도 중요하지만 이 물이 또 가장 중요합니다. 천연 암반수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녹두가 건수물에 의해서 썩게 되거든요. 부패되거나 썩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천연 암반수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김삼복 부자농부가 물이며 세척에 깐깐한 기준을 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달팽이 사육장 한편에 시작한 숙주 재배. 그러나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썩어버리는 탓에 출하조차 해보지 못하고 3개월 동안 자그마치 1억 원의 손해를 봤답니다.
그때 손해 봤을 때는 정말 내가 이거를 다시 해야 하나 그 자신이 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족을 부양하는 그 가장으로서의 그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시작하자라는 마음으로 한 계단씩 시작을 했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 숙주 연구에 매진한 부자농부. 그 결과 숙주에 공급되는 물과 그 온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새 농장으로 이전하면서 지하 150m 암반수를 끌어올려 숙주 재배 전 과정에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잘 자란 숙주를 출하할 때마다 제 기분도 굉장히 좋고 그동안의 고생이 보람돼 있는 거를 제가 느낍니다.
그 시각 농장 한편에선.